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로 17절 말씀이 들어갔습니다. 각자 먼저 문답식으로 해보시고 해설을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그리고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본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식 1, 5로 문답 확인하기. 말씀 볼 때요, 그냥 막연히 보지 마시고 공식 까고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정확하게 바로 시간도 절약하면서 정확히 보라고 하나님께서 공식을 주신 것이니까. 자, 그럼 여기에서 하나님의 법칙이 뭐냐? 법칙은 변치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칙은 하나님께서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 되시죠. 모든 것의 주인과 왕 되신다 하는 걸 항상 전제를 해야 됩니다. 그걸 전제를 하고 그 안에서 그 다음 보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법칙 됐고, 그 다음에 지지성경 명령법칙은 뭐냐 할 것 같으면은 바로 성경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죠. 하나님의 말씀. 근데 하나님도 그렇고 하나님 뜻도 그렇고 영의 생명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도 결국은 영의 생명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 예수님도 영의 생명, 영이요 생명 이렇게요. 그래서 성경 신 목적이 바로 뭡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죽은 영 살라고, 영이 살라고 성경을 주신 것이죠. 네, 그래서 곧 문답을 할 것 같으면은 질문하고 답할 것 같으면은 그 마음을 집중을 해서 네, 듣게 되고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8절 말씀에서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자, 이것은 첫 번째, 누가 주인과 왕이 되느냐. 그럼 뭡니까? 말씀도 그러고 만물 모든 걸 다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이 되시죠. 그걸 전제를 하시고요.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럼 이 말씀은 산자냐 죽은 자냐 그럴 때 말씀을 보면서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다. 그럼 뭡니까? 선이다. 하나가 붙었다. 그럼 그것은 산자 죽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보면서 이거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야. 또 악이야. 그럼 뭡니까? 그럼 말라. 그러면 그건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요. 쉽게 구분할 수가 있죠. 산자 죽은 자 구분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그러면 왜 이와 같은 말씀을 산자 죽은 자 구분하느냐? 딴 게 아니죠. 성령 목적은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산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니까. 갖다가 봐가지고 아, 이게 산자 쪽이다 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사는 것이고, 이게 뭡니까? 죽은 자 쪽 이러면 죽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살고 이러면 죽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생명체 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요. 그럼 우리가 말씀대로 안 하면 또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 따라 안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죠. 그러니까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 또 뭐라 말씀은 생명인데 생명을 거부할 것 같으면 그것도 죽은 자가 되는 것이죠. 안 하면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 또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것도 죽은 자가 됩니다. 왜냐, 그거 같으면 주인이 누구십니까? 주인과 왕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것인데 인간이 했다 할 것 같으면 그거는 뭡니까? 외식이 됩니다. 위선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조차하지 아니한 모든 것 죄라 그랬어요. 믿음으로 하는 거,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지 않는 건 바로 뭡니까? 결국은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는 거기 때문에 인간은 절대로 주체가 될 수가 없어요. 영의 그림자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결국은 뭡니까? 그건 해도 위선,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고 모든 건 다 그렇잖아요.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이 할 것 같은 말씀도 그렇고 모든 건 다 인간이 하면 결국은 그건 다 위선이 됩니다. 죽은 자 죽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럼 다섯 번째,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니 해도 안 해도 죽은 자가 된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하죠. 믿음이 있어 내가 영이 살아야 영의 생명 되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만큼 나를 두고서 그분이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믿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그러냐? 인간이 해도 안 해도 죄가 되는 거니까 결국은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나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17로 문답 확인하기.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해도 안 해도 이건 죽은 자가 문제가 되는 거고요. 더불어 모든 건 다 결국은 하나님께 주인과 왕 되시기 때문에 인간은 주인 될 수가 없는데, 특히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됩니까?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이 사실을 볼 수가 없어요. 봤다 하면 그건 문자를 본 것이죠. 또 인간의 뭡니까? 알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을 한다? 그건 바로 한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지금 사람을 교만케 만들죠. 나 뭐 안다, 많이 봤다. 그건 뭡니까? 자기 자랑? 그건 교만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바로 뭡니까? 주님을 자랑하는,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영적인 말씀을 안 되는 한 가지도 물론 없죠. 해도 안 해도 결국은 죄가 죽은 자가 되는 거니까. 더불어 삶의 문제가 또 있잖아요. 영적인 문제 말고 삶의 문제, 육적인 문제가 많이 있는데, 그 문제 해결 사람들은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걸 해결을 알고 있어요. 그건 인간 생각이죠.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 공식을 주신 것인데, 자, 그렇게 아시고 13절 말씀에서 열매를 맺게 하려 함. 우선 쉽게 뭡니까? 이것은 산자 죽은 자 어느 쪽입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이니까 산자 쪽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문제 고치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 허락을 했으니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는 것, 그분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열매를 맺게 허락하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 이유가 뭐냐? 딴 게 아니죠. 믿음으로 살라고, 믿음으로 영이 살라고 주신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거. 이렇게요. 두 번째, 누가 문제가 되느냐? 그런데 열매를 맺게 하려 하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것이죠. 인간이 하든지 이렇게 그러면 외식하는 것이죠. 이런 문제를 누가 일으키느냐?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 일으킵니다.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왕이 누굽니까? 사단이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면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 사단의 문제를 일으켰는데 언제까지냐? 결국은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만 잠깐 세상의 왕으로다가 사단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만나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허락했으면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그분이 허락하신 거고, 바로 이유는 믿음 받아 살라고 한 것이고, 그 말을 살라. 그 다음에 누가 문제냐? 모든 문제냐? 사단이다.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무엇이 문제냐? 사단은 죽음의 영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는, 예수님은 생명의 영이 되시는데, 말씀드린 생명의 영 이렇게요. 근데 사단은 죽음의 영. 그래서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를 통해서 사단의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가 된다. 꼭 명심하시고요. 네 번째 답은 뭐냐? 답은 예수님이 답 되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뭡니까? 답으로 오셨죠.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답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질병 때문에 채찍을 맞으 주시고요. 우리의 모든 저주 때문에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 문제 때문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것이죠. 돌아가시면서 다 이뤘다 선포하셨습니다. 네. 이때 다는 뭐냐? 다는 영, 육 모든 걸 다 말합니다. 네. 주인과 왕. 네. 모든 것이 주인과 왕. 그래서 다 이뤘다. 영, 육 모든 문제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답 되시는데 그 답을 내가 관심 없어요? 무시해요? 그러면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 되죠. 내가 믿어야죠. 믿은 만큼 나의 답이 되면서 문제가 절로 해결됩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바로 예수 믿음이 답이다. 꼭 명심하시고요. 자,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하더라도 예수 믿음이 답 같지가 않아요. 누가 문제? 사단의 문제다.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이 문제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아닌 것 같아요, 이게요. 삶의 문제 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것이 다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 세상의 왕 누굽니까? 사단이 그런 생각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다섯 번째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뭐냐? 그분의 도움, 기도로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쉬지 말고 기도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왜요? 세상 살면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쉬지 말고 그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시겠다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라 하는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의죠. 말 하라가 붙었죠. 산자가 되라 그러는데 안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내가 죄 짓는 거죠. 안 하니까요. 해도 죄지만 그것도 뭡니까? 내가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바로 뭐냐? 바로 기도인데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도 바로 특별히 뭡니까? 부르짖는 기도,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그거 비밀한 일, 영적인 것까지 다 보여주신다고. 그래서 부르짖는 기도. 네. 그분을 믿는 것만큼, 간절한 만큼 소리가 커지는 것이죠. 이렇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하려는 부르짖는 기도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내용은 뭐냐? 내용은요. 기도 내용은 딴 게 아니죠. 믿음이 없어 영에 죽어서 생긴 문제니까 답을 구해야 돼가지고 믿음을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응답 받을 때까지 해야 돼가지고 믿음을 받으면 되는 것이죠. 그럼 그만큼 사단의 역사가 떠나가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이때 믿음 받는 건 뭘 아시느냐? 믿음을 받으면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서 영의 생명 되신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물론 성령님도 아버지 하나님도 다 들어오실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요. 육신에 제한받지 않고 영이시기 때문에 4차원, 그래서 3차원 6에 제한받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십니다. 그럼 들어오신 것만큼 우리는 믿음만큼 영의 산자가 되는 것이고요. 더불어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부정적인 마음은 떠나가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평강이 저절로 감사가 되고 기쁨이 넘칩니다. 응답받은 증거가 되는 거죠. 그때까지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죄를 짓고 같으면은 죄를 통해 누가 옵니까? 죽음의 영 사단이 죄를 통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이죠. 선악과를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바로 우리 영이 다 죽었잖아요. 옛사람이 다 됐던 겁니다. 그래서 그냥 근심 걱정하며 살았는데 그걸 그냥 그걸 살다 보니까 다 잊어버려서 그냥 면역이 돼가지고 그냥 문제가 있으면 그때서 알게 되죠. 그럼 근심 걱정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문제 공세가 주시면서 기도하라고요. 그러니까 예수 믿음이 오직 답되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마음 평안 올 때까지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요거 중요한 것인데요. 다 중요하지만서도 죽은 자와 산 자는 문제를 만났을 때 반응과 관점이 달라요. 그러니까 무엇을 보며 무엇을 보느냐 다른데 죽은 자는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실력 없는 열등생들은 시험 볼 때 문제를 보듯이, 철없는 어린애는 뭡니까? 매를 보듯이요. 문제를 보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영에 죽은 사람들은 문제를 봅니다. 때문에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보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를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뭡니까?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왜요? 지옥 가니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주님께서 오시면 결국은 뭡니까? 심판을 받아서 사단과 함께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나가니까 이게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거에 비하면 세상 문제는요, 다 합친다 해도 그건 문제거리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보내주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네, 그래서 결국 죽은 자는요, 이와 같이 문제를 보고 문제를 문제를 본다 하는 거예요. 반해서 산자는 무엇을 또 무엇을 보느냐? 산자는 믿음이 영이 살았기 때문에요. 영적 철들었기 때문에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 믿음만큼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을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를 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문제가 있어. 아, 그러면 알지요. 믿음이 영적 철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믿음 받으라고 기회를 주셨네. 그래가지고 어떡합니까? 부르짖는 기도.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가운데 나의 믿음 없으면 도와주시옵소서 답을 구해가지고는요. 언제까지요? 마음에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 해서 평강 결국은 그만큼 믿음 받은 거니까 믿음 받는 기회를 삼고 더불어 믿음 받으면 그만큼 천국 넉넉히 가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지옥 갈 우리가 천국 갔다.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받는 거 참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산자는 하나님을 보면서 더불어 믿음 받는 기회, 건축의 통로를 본다는 거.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서 산자 죽은 자 다 구분되죠. 시험 문제를 통해서 열등생, 우등생 다 구분되듯이요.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우리는 산자 쪽에 대되고 더불어 주위에서 믿음이 없어가지고는요, 문제를 만나 근심 걱정할 때 신앙 상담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신앙 상담은 문제를 통해서 신앙 갖도록 하는 것이 신앙 상담이죠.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어? 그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일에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것이죠.
그분의 문제를 허락하신 것은 고통에서 벗어나라고 장난친 것이 아니잖아요. 믿음 받으라고 한 것인데, 그래서 바로 공식하고 확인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요. 그럼 뭡니까? 그럴 때 문제 공식 가지고는 그러다가 죽음에서 벗어나겠다, 믿는 자가 되게 할 거거든요. 그 사람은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 일은 천하보다 귀한 일이고, 그 일을 한 나는 뭡니까? 천하보다 귀한 일을 한 일꾼입니다. 사람입니다. 세상에 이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이 정치를 잘했다. 물론 귀하지요. 그 다음 뭡니까? 재벌이 그냥 돈을 다 풀어서 가난해서 다 명하다. 다 귀하지만, 그러나 천하보다 귀한 건 아니잖아요. 한 영혼이라도 상담을 통해 가지고 죽은 자 살게 했다. 천하보다 귀한 일입니다, 이게요. 그래서 이 공식 정말 중요하죠. 신앙상담 많이 하면 할수록 하면 큰일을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바로 그건데 그 일을 한다 그러면 얼마나 기뻐하시겠는가. 더불어 이와 같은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답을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1호로 문답 확인하기. 네, 믿음 받는 거 이번에 목적이죠. 믿음 받아야 영 산다, 산다 될 거거든요. 된 건데 그만큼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가문에서 뭡니까? 하나님 법칙, 하나님 먼저 인정을 하고 그 안에서 성경을 보면서 산다 죽은 자 구분해가지고 산다 쪽을 택해요. 그래서 믿음으로써 산자가 되면 그냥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냥 범사에 감사가 되고 항상 기뻐지고 되는 것이죠. 인간의 주체가 아니죠. 하나님 주인 되시기 때문에. 또 나무는 뭡니까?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 받는 기회 삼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문제를 통해서 근심 걱정하지 말고 피하려 남 핑계 대지 말고 믿음 받는 기회 삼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래서 그 다음에 답은 뭡니까? 이제는 믿음 받는 기회를 갖다가 믿음 받도록 방법을 주신 것, 공식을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하면 믿음 받을 수가 있는 것이다. 이래가지고는 믿음 받는 공식을 주셨는데, 그렇게 하시고 15절 말씀에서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일단은 뭡니까? 이것이 산자 죽은 자 어느 쪽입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이죠. 그래서 또 하나가 원하노라. 이렇게요. 그럼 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산자 죽게 되는 것이죠. 그 더불어 이거는 뭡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산자. 자, 그렇게 하시고요. 공식에 대입합니다. 믿음 받기 공식에다가 첫 번째 선택을 잘해야 돼요. 선택 뭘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합니다. 왜? 생명이기 때문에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목적도 그렇고 우리가 말씀 보는 것도 결국은 살기 위해서 보는 것이에요. 믿음을 살기 위해서. 근데 인간의 생각은 아무리 그럴싸해 보인다 하더라도 대중이 다 이게 옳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대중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생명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말씀만의 생명이죠. 그래서 말씀을 선택을 하고요. 두 번째는요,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여야 돼요. 왜냐면요, 심은 대로 걷게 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내가 믿음 있는 것만큼 나도 성의를 보여야지요. 철들었다 할 거면 자기도 해야지. 그리고 부모한테 부탁을 해야지요. 그냥 할 수 있는 것도 안 하면서 부탁한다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내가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고 믿음만큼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세 번째는 뭐냐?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때 도움을 청하는 것이죠. 기도로도 도움을 청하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인 것만큼 기도가 간절해지는 것이요. 부르짖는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요, 네 번째는요, 충성을 해야 됩니다. 충성이 바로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입니다. 인간적으로 성의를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해 기도 합친 것이 바로 충성인데, 우리는 맡은 자에겐 구하게 충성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다 맡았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고 우리는 다 맡은 거, 내 몸도 내 생명도 나의 옷도 집도 결국은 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인 맡은 거죠. 인생도 마찬가지. 인생 사는 것도 내가 적당히 살면 안 됩니다. 충성을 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 성의를 보이고 그 도움을 청하는 것. 기도가 더 중요하죠. 그렇죠? 충성을 하는데 그러면 그건 다섯 번째 어떻게 되느냐? 충성하면 충성만큼 믿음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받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은 영적인 것. 영의 세계는요, 과거 미래가 없어요. 그래서 영원한 현재를 볼 수 있는 것이 시간이 무한대가 됩니다. 이 3차원 세계는, 세상은 과거 미래가 다 있지만서도 구분되죠. 그러나 영의 세계는 영원한 현재를 볼 수 있어요. 이게. 그래서 말씀도 그렇고요. 그리고 믿음도 이미 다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엄마가 하면 밥 먹어라 그럴 때 밥 다 해놓고서 먹어라 그러죠. 하나님 말씀이 기뻐하라, 감사하라, 말라 이미 다 해놓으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믿음만큼 나를 통해서 그 말씀이 되는 거지요. 되는 거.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기뻐지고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첫 번째 말씀을 선택하라고, 두 번째는요, 인간으로 취하는 성의를 보이고 믿음만큼 철든 것만큼, 세 번째는 간절한 기도로 도움 중요하죠. 청하고 도움을 청하고, 세 번째 충성을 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이미 주신 믿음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믿음을 받아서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